예, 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것은 클레르 옵스퀴르 33 원정대 스탕달 너프 패치 이후 메달룸과 스탕달을 모두 사용하지 않고 마엘로 단일 딜 3억 데미지 이상을 날릴 수 있는 one turn 고마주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이전에 제가 올린 메달룸이 아닌 마엘의 최강 빌드 및 세팅 영상을 베이스로 해서 좀 더 발전을 시킨 초극딜 빌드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차례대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빌드의 고점을 보여드리기 위해 본게임 최고의 히든 보스인 시몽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phase clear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1페랑 2페랑 운영 방법이 똑같기 때문에, 자, 일단 CL이 죽었다 살아나면서 시몽한테 파괴 게이지 100% 그리고 연소 6 부여합니다. 그리고 동료에게 방어막 3개씩 부여해줍니다. 자, 루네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자, 루네의 시작은 원소의 속임수입니다.
Elements converge!
자, 원소의 속임수 사용해서 자, 얼룩 4개 모아주시고, 자, 루네가 여기서 사격을 해서 자, 기절을 합니다. 그리고 무방비 상태 걸어주고, 그 다음에 AP가 4가 남기 전까지 사격을 해줍니다. 자, 4가 남았죠? 자, 여기에서 해야 될 것은 바로 원소의 기원입니다.
Meet your reckoning.
자, 그라디언트 게이지 충분히 채워주고 마일로 돌아옵니다. 자, 마일은 AP가 1만 남으면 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 어차피 징표도 찍어줄 겸 사격을 놓으면서 그라디언트 충전도 같이 올려줍니다. 자, 징표가 안 찍혔으면 어쩔 수가 없어요. 자, AP가 1이 남았기 때문에 마지막 기회를 사용해 줍니다. 자, 명예태사로 만들고 이제 CL이 돌아옵니다. 자, CL의 첫 번째는 행운의 경로를 마일에게 사용을 해주고, 자, 그라디언트 충전은 이미 3이기 때문에 다 조건이 충족되었고, 자, 이제 징표만 찍어주면 되겠죠. AP가 5가 남을 때까지 해줍니다. 안 찍혔으면 어쩔 수 없어요. 기회가 한 번 더 있어요. 자, 간섭으로 마일에게 턴이 바로 돌아오게끔 만들어줍니다. 자, 마일 턴이 돌아왔습니다. 자, 그라디언트 게이지 3이 다 충전되어 있고 준비 조건 다 되어 있습니다만 징표만 안 찍혀져 있죠. 자, 그라디언트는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징표를 한번 찍어보도록 합시다. 자, 징표가 찍혔죠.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그라디언트 공격에서 고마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고 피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3억 2657만 찍혔죠. 자, 최고 데미지 3억 2657만이 들어가면서 시몽도 자, 한 방에 컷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필드에서 다수의 적을 상대할 때 운영 방법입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투가 시작되면 CL은 죽었다 살아나면서 적 전체에게 파괴 게이지 100%와 연소 효과 6 부여하고 동료들한테 방어막 3개 부여합니다. 자, 루네부터 시작을 하는데 루네의 시작은 원소의 속임수. 자, 이걸로 얼룩 4개 일단 모아주시고, 자, 2턴 캐릭터이기 때문에 자, 두 번째 턴에 제일 세 보이는 녀석을 타격해서 파괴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AP가 이제 4가 남을 때까지는 자유롭게 이렇게 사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AP 4 남긴 상태에서 원소의 기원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놈 처리되고 두 마리가 남았는데, 자, 이제 마일입니다. 자, 다수의 적을 상대할 때는 마일이 CL까지 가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그라디언트 게이지 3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자, 첫 턴에 바로 고마주 사용해서 자, 두 번째로 세 보이는 녀석
Get out of this campus!
보내주시고, 이것만 해도 이제 1억 3천이 나오죠. 자, 나머지 남아있는 적 처리하면 되는데, 지금 명인태세가 되었죠. 고마주 사용 이후에 명인태세로 들어왔고, 그리고 2턴 유닛이 아님에도 그라디언트 공격을 썼기 때문에 자, AP 9 가지고 첫 턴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한 마리가 남았다면 스탕달로 확실하게 죽여주셔도 되고, 저기 뭐 어설프게 한 마리 더 남아서 두 마리라 그러면 유령 타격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그냥 유령 타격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수의 적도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빌드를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 같은 경우에 무기는 카르논인데 CL은 서포트 역할만 하고 있기 때문에 무기는 딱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픽토스는 충전개조, 연소죽음, 자동속공, 기술은 행운의 경로, 징표카드, 봉인된 운명, 마지막 길, 황혼의 춤, 간섭인데 행운의 경로와 간섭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루미나 같은 경우에는 위부터 한번 차례대로 보면, 자, 두 번째 기회, <clears throat> 보호막의 죽음, 선제 타격, 에너지의 달인, 연소 사격, 연소 죽음, 이중 연소, 자동 죽음, 자동 속공, 이중 징표, 징표 사격, 충전 개조, 충전 연소, 파괴 죽음, 활력의 속공, 활력의 시작 1, 2, 3, 활력의 턴, 힘보다 속도입니다. 자, 다음은 루네입니다. 루네가 중요한데요. 자, 무기는 브라셀림, 이걸 무조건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 레벨이 32인데 33까지 올리시면 서브 딜러로서 더 확실하게 딜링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브라셀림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레벨 10의 패시브 스킬이 치명타 적중 시 그라디언트 충전 5%입니다. 자, 이게 이 빌드의 핵심이기 때문에 무기는 무조건 브라셀림 사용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픽토스는 저격수, 충전연소, 상급 무방비. 자, 기술은 원소의 속임수, 원소의 기원, 번개의 춤, 지옥, 억압의 쓰나미, 산사태인데 원소의 속임수와 원소의 기원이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루미나 같은 경우에 마찬가지로 위에서부터 한번 보면 강화 보호막, 그려진 힘, 껍질시 강화, 노출의 파괴, 반전친화, 무결점, 부정행위, 상급 강화, 상급 무방비, 속공시 껍질, 선제 타격, 연소친화, 오염, 유리대포, 자동속공, 자신감 있는 투사, 저격수, 죽음의 문에서, 징표의 파괴, 충전개조, 충전기절, 충전징표, 충전연소, 충전치명타, 충전 시리즈를 뭐 다 끼고 있죠. 팀워크 하나, 활력의 속공, 활력의 시작 1, 2, 활력의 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마엘인데요. 마엘의 무기는 예배룸을 사용합니다. 자, 이거 저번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 동일 레벨에서는 메달룸보다 예배룸이 공격력이 훨씬 셉니다. 그리고 같은 보정, 방어 민첩인데 보정 역시 예배룸이 더 높습니다. 자, 그리고 패시브 스킬도 아주 훌륭하기 때문에 메달룸을 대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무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픽토스 같은 경우에 무결점, 룰렛, 연소친화, 기술은 마지막 기회, 가속도 타격, 스탕달, 유령 타격, 규칙 파괴, 보복인데 마지막 기회, 스탕달, 유령 타격, 규칙 파괴 정도가 중요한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루미나 같은 경우에는 역시 위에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OS 강화, 강력한 공격, 강화 보호막, 그려진 십, 거두절미. 자, 거두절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루네랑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방어막을 최대로 올려주기 위해서 거두절미가 필요합니다. 자, 거두절미, 기절 부스트, 룰렛, 반전친화, 무결점, 보호막 친화, 상급 무방비, 상급 강화, 선제 타격, 연소사격, 예열, 연소친화, 오염, 유리대포, 응고, 자동속공, 자신감 있는 투사, 죽음의 문에서 증강 선제 타격, 징표 사격, 충전 개조, 충전 연소, 치명적 순간, 팀워크, 활력의 사격, 활력의 시작 1, 2, 활력의 턴, 활력의 쳐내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루미나 픽토스까지였고, 자, 마지막으로 한번 스탯을 보여드리면은 <clears throat> 자, CL은 서포트 역할을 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스탯이 중요하진 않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그냥 융통성 있게 맞춰주실 필요가 있고, 중요한 거는 이제 루네와 마엘인데, 루네는 이제 무기를 브라셀림으로 바꿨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보정을 또 찍어줄 필요가 있고, 치명타율은 100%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엘 같은 경우에는 자, 민첩, 방어, 행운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치명타 100% 맞춰주시면서 보정 효과 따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스탕달 너프 패치 이후 스탕달과 메달룸을 사용하지 않고 마엘로 단일 딜 3억 데미지 이상을 날릴 수 있는 one turn 고마주 빌드 설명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도 보시면서 잘 따라오시고 이후에도 즐거운 클레르 옵스퀴르 33 원정대 플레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